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 미국 CIA 월드 팩트북 기준으로 대한민국의 해안선 길이는 세계에서 50번째인 2413km입니다. 풍부한 자원과 원활한 무역, 해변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휴양시설을 통해 관광산업 발전에 도움을 주는 등 바다를 낀 해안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아무래도 내륙국가보다는 이점이 훨씬 많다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장점이 많은 나라들, 즉 해안선이 가장 긴 상위 20개국은 어떤 나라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약 11만 명밖에 안 되지만 607개의 섬으로 태평양에 떠있는 마이크로네시아 연방, 호주 북부에서 대략 2900km, 하와이에선 약 4000km 떨어져 있고 주변엔 필리핀과 팔라우와 같은 섬나라 근처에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나라로 알려져 있는 남미의 칠레. 이렇게 긴 해안은 남태평양의 남극 근방에서 적도로 향하는 부근까지 펼쳐 있어 다양한 수산물이 많이 잡힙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냉동오징어나 연어 등이 칠레로부터 많이 수입되고 있습니다. 지구상에서 7번째로 큰 나라이다 보니 해안선이 당연히 길겠죠. 자신들의 국명에서 어원이 된 인도양이 있을 정도로 인도반도 서쪽은 인도양의 아라비안해와 동쪽은 벵골만을 끼고 있습니다. 터키 최대의 도시 이스탄불을 사이로 아시아와 유럽의 구분도 짓지만 지중해와 흑해를 나뉘는 곳이기도 합니다. 터키 북쪽은 흑해, 남서쪽은 지중해를 감싸고 있는 나라로 바캉스 시즌 유럽의 많은 사람들이 휴양을 즐기러 찾아오는 나라입니다. 16위는 약간 의외인데요. 우리나라의 반도 안 되는 국토 크기를 지닌 북유럽의 작은 나라 덴마크입니다. 독일과 이어져 있는 유틀란트 반도와 이 나라의 수도 코펜하겐에 있는 셸란섬과 같이 많은 섬이 있기에 작은 영토에 비해 긴 해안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15위 브라질입니다. 세계 5번째 영토치고 긴 해안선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국토의 동쪽에만 해안선이 있는데 이곳의 인구 밀도가 너무 몰린 것이 문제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브라질 정부는 내륙의 인공도시 브라질리아를 만들어 1960년 수도로 정했던 것이죠. 장화 모양을 한 이탈리아, 반도국가이기에 북쪽을 제외하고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북서쪽은 콜럼버스의 고향 제노아부터 그 밑으로 페라리 자동차 이름에도 있을 만큼 럭셔리한 휴양지로 정평이 나 있는 포르토피노, 그리고 멋진 바위와 절벽으로 유명한 칭케테르를 비롯해 남서쪽엔 세계 3대 미항이라 불리는 나폴리와 이곳과 가까운 곳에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찾는 소렌토 해안과 아말피 해변, 그리고 북동쪽에는 운하의 도시 베네치아 등 긴 해안선에 이탈리아, 유럽을 넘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지역이 너무 많은 나라입니다.
서쪽과 동쪽에 각각 아름다운 태평양과 카리브해를 끼고 있는 멕시코. 특히 멕시코 동부 카리브해에 있는 칸쿤은 최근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도 한 번쯤 꼭 가고 싶은 곳으로 뽑힙니다. 우리 한반도와 비슷한 크기지만 섬나라인 나라답게 해안선이 길 수밖에 없죠. 영국의 동부 해안에 있는 북해 유전은 엄청난 양의 원유와 가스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유럽 남동부에 위치한 발칸반도 끝에 자리 잡은 그리스는 반도 국가이자 수많은 섬들로 면적에 비해 아주 긴 해안선을 지니고 있죠. 포카리 스웨트 광고로 유명한 산토리니는 물론 그리스 신화 중 제우스가 태어난 곳인 크레타 섬 등 세계적으로 이름이 나 있는 섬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제부터 top 10입니다. 10위는 중국인데요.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나라지만 앞서 설명한 브라질처럼 한쪽으로 치우쳐진 동남부에만 해안선을 보유하고 있어 모든 산업이 이쪽으로 발전해 있고 큰 대도시들이 이곳에 집중해 있어 국토의 불균형이 꽤 큰 나라입니다. 9위는 남태평양 멀리 떨어져 있는 뉴질랜드입니다. 한반도와 비슷한 크기지만 섬나라답게 15,000km가 넘는 해안선을 자랑합니다. 미국입니다. 세계 세 번째 국토면적 치고는 해안선이 짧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리학적으로 한쪽으로 치우쳐진 해안선을 가진 중국과는 비교도 못하게 양질의 해안선을 지니고 있습니다. 미국의 서해안과 동해안은 작은 바다도 아닌 태평양과 대서양, 즉 두 대양을 걸친 아주 긴 해안을 지니고 있죠. 그뿐만 아니라 남부에 있는 멕시코만에서는 엄청난 양의 원유가 공급되고 있습니다. 섬나라가 아닌 대륙으로 불리는 호주. 미국과 마찬가지로 태평양과 인도양을 모두 가지고 있어 지리학적, 정치적, 군사방어적, 해양자원 등 모든 면에서 큰 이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일본입니다. 긴 열도로 이루어진 나라로 영토 규모에 비해 정말 긴 해안선을 지니고 있죠. 예로 북쪽에 있는 섬 홋카이도 삿포로에서 일본 본토에서 떨어진 남쪽에 있는 오키나와 나하까지 비행기로 거의 4시간 가까이 걸릴 정도니 해안선은 당연히 길 수밖에 없겠죠. 코로나 이전 연간 100만 명이 넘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방문하는 섬나라 필리핀. 7,600개가 넘는 섬으로 이루어진 곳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섬이 많은 나라입니다. 세계 제1의 영토 규모를 지닌 러시아입니다. 사실 북극해 쪽에 해안선을 몰빵하고 있는 나라이기에 오랫동안 부동항을 찾아 남하하며 다수의 열강들과 갈등을 빚기도 했죠. 대표적인 사건으로 1885년 영국이 일으킨 조선의 거문도 점거 및 나이팅게일로 유명한 크림반도에서 벌어진 크림전쟁 등이 있습니다. 세계에서 섬이 가장 많은 나라 바로 인도네시아입니다. 10,000개가 넘는 섬으로 이루어진 곳으로 가장 서쪽에 있는 수마트라 섬과 동쪽에 있는 파푸아뉴기니 섬의 길이가 중국 서쪽부터 한반도를 거쳐 일본 일부 지역까지 길이일 정도로 이 사이가 섬들로 빽빽하게 위치해 있으니 해안선이 이렇게 길다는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2위는 북유럽의 노르웨이인데요. 역시 국토 면적에 비해 매우 긴 해안선을 지니고 있죠. 스칸디나비아 반도 북부부터 서해안 모든 부분의 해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빙하로 만들어진 피오르드 해안으로 이루어져 있어 내륙과 바다 사이에 협곡이 만들어지며 해안선은 더욱더 길어졌습니다. 1위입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나라인 캐나다. 미국과 마찬가지로 태평양과 대서양에 모두 걸쳐 있으며 거기에 북극해의 많은 부분 또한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에서만 봐도 미국보다 섬들이 매우 많기에 해안선이 더욱더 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